유이뿅. 아, 저 졸업했어요. 대학원. 뭐지? 이거 부금은 왜 이래? 뭔가 미스테리처럼 됐네, 내가 졸업한 게.
축하합니다. 이제 가방끈 백수시군요.
응. 아, 근데 졸업식에 왜 그렇게 가족들하고 같이 와요, 진짜로. 조마로다가 정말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미친. 내가 졸업식 갔는데요. 졸업식 그 장소를요, 잘못 갔어요. 그래가지고요, 십 분 늦게 들어왔어요. 근데 내 앞에 자리였거든요. 그래가지고 바로 위산 다 입어가지고 앞에 갔어요. 앞에 가가지고 일단 색깔을 쫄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뒤에 수산을 해야 되는데 한양대 대학원 석사과정 땄거든요. 이렇게 받았어요. 유이 석사 축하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교수님이 축하드려요 라고 하면서 하는데 내 교수님은 안 왔어요. 미친. 어디에 가셨는지 모르겠지만 나 아는 교수님은 없었어요. 그래서 모르는 교수님이 축하드려요 라고 하면서는 어떡하라고요 라고 하면서 네, 그런 생각이었어요. 근데 말하지 못했어요, 당연히. 그래가지고 이렇게 받아가지고 그러면은 웃으세요 라고 하면서 앞에 카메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열면서 찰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때요, 어떤 사람들도 다 가족이랑 같이 사진 찍더라고. 나는 그 문화를 모르니까 혼자서 가서 그 수사만 하고 바로 런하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그냥 가족들이 다 와가지고 꽃다발을 줘가지고 축하해 하면서 같이 찰까 하면서 고마워요 교수님이라고 했었어. 그래서 내가 어? 어떡해? 나 혼자서 왔는데? 생각했어요. 근데 뒤에 친구 같은 사람이 있는데 나 꽃다발이 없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그 친구도 하, 나도 없어 나도 없어 하는 거야. 아, 뭐 그러면 다행이다라고 하면서 찰칵 지금 다음 사람은 대기해야 되거든요. 거기에다가 행정팀가 있었는데 행정팀가 나를 불쌍하게 보면서 유희씨 꽃다발 없어요? 나에게 말하더라고. 그래서 나 꽃다발 없는데요? 그러면은 일본에서 왔어요? 라고 하면은 예, 이것 때문에 일본에서 왔는데요 라고 그렇쳤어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행정티비가 너무 불쌍해 보였나봐. 그 이렇게 꽃다발 없어? 꽃다발 없어? 라고 하면서 꽃다발을 가져다 줬어요. 이렇게 가져다 줬는데 올라가려고 했는데 내 여기를 하더라고. 응? 하는데 서프라이즈 느낌으로 있더라고요, 한 남성분이. 그래가지고 뭐지 이 새끼? 이렇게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 사람이 앙해님이라고요. 근데요, 그 사람이 나한테 주더라고요. 아, 아 라고 하면서 내가 이제 교수님하고 이거 받고 출고하는 시간 되는데 이제 같이 사진을 찍어야 되잖아. 꽃다발을 받아가지고 와서 같이 찍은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앞에 사람들 다 보고 있잖아요. 우리 사람들이 애인 줄 아는 것 같은데 왜 이 사람은 뭐지? 라고 하면서 조금 수상한 표정으로 사람들을 보던데요. 그래 조금 불편했어요.
호해님 하트 열 개 먹팅팅.
그렇게 해가지고 그 파티도 아몰랑 파티했어요, 여러분들. 안 갔어요. 이제 바로 리카한테 전화했는데 그 사람 어떻게 말했는지 아세요? 응, 지금은 일어났어. 미친 새끼 진짜로 정말로다가. 아니 아침부터 약속해놓고선 지금은 일어나? 지금 네 시야. 뭐라고 말했는지 알아? 리카가? 우리 집으로 와. 미친 새끼. 저 앙혜님한테 앙혜님 죄송한데 좀 바래다 줄 수 있어요? 그러면 물론이요 라고 하면서 나를 바래다 줬어. 그래가지고 리카 집에 도착했는데
앙혜님이면 인정하겠습니다. 두 분 행복하세요.
무슨 개소리 하세요? 고소할게요. 좀 이것저것 얘기했다가 포코 먹으러 갔는데 진짜 개꿀맛이었어. 근데 거기서 일하는 사람이 중국어밖에 못해요. 그래가지고 공기밥 주세요. 공기밥 주세요라고 하는데 어? 어? 하는 거야. 아니 공기밥 라이스 라이스라고 하는데 어, 어 이거밖에 못해. 와, 한국어도 못해가지고 진짜 왜 한국에 있냐 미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공기밥 사진 보여줬거든. 공기밥 이렇게 하면 아 라고 하면서 나는 알고 있다 이런 느낌으로 가가지고 간단하게 공기밥을 줬어요. 그래서 그거 줘 먹었어요. 그리고 리카가 그거를 사줬어요. 만 오천 원짜리. 옛날에는 터치페이였는데 잘 보나봐 돈을. 그래가지고 그 후에 같이 엑시스트 엑시트 봤어요. 거기 안에 슈기님은 나오더라. 대도서관님이랑 그 윤댐님 나오더라. 그거 나온 순간 둘이서 얼굴을 이렇게 마주치면서 unbelievable 했어요. 그것만 기억이 있어요. 열심히 살죠 나. 열심히 살았죠. 열심히.
그럼 이제 앞으로 계획은 뭔가요, 사장님?
그니까요. 저는요. 일단은 백수 되었고 그 다음에 취직하고 그 다음에 알콩달콩한 가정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애 낳고 그리고 아름답게 누르고 하는 게 나의 계획이에요. 앞으로의. 어떻게 생각해?
저기요, 미인한데요, 꿈 깨세요.
고소할게요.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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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 구독 해줘.